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다들 아시죠? 코난의 범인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코난의 범인 캐릭터고, 이 캐릭터는 그 범인이 밝혀지기 전에 늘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이걸 또 캐릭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역시 일본에서는 약간 병맛 제품을 이런 식으로 상품화하는 데는 특화되어 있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이 피규어 같은 경우는 선물을 받은 거예요. 선물을 받은 제 지인한테 선물을 받은 거고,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제품에 앞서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 루즈 소개를 해드리면 지금 끼고 있는 이 총과 이 검이 있고, 총이 있고, 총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있는 장총. 코난 캐릭터에서 이제 맨날 이제 장총으로 이렇게 쏘는 이 장총, 스나이퍼라고 하죠. 다음 삽, 루즈들이 굉장히 많아요. 검, 장검, 일본도 같은 장검 하나 있고, 희한하게 이건 무슨 의도인지를 모르겠지만 셀카봉이 있네요. 이건 이해를 못하겠네. 아무튼 셀카봉, 그 다음 골프채 많이 등장하죠. 머리를 이거 내려치고 굉장히 많이 등장해요. 골프채가 있고, 그 다음 대망의 빠루. 요즘 이걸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나. 빠루 갖다가 공사 현장에서 자주 볼 것 같은 빠루를 이제 이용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얼굴 파츠가 여분으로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거는 이렇게 지금 한 개밖에 없어요. 이게 포유하고 있는 얼굴 파츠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예전에 이걸 까보고 있을 때 이제 분실을 한 적이 있고, 분실이라기보다는 놓고 온 거라고 보면 되죠. 놓고 온 거여가지고 아쉽게도 그 얼굴 파츠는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손 루즈들이 있는데 여기에도 이거 기절시킬 때 쓰는 이 손수건 이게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피규어 이제 사진 찍을 때 굉장히 유용해요. 연출할 때 이런 식으로 있고, 이것도 무기로 포함하기엔 좀 그렇지만 이렇게 붉은 끈이 있어요. 과연 이게 무슨 용도일까 이렇게 봤는데 상대방의 목을 조를 때 쓰는 무기라고 하네요. 그냥 노끈 잘라가지고 놓은 것 같은데 이것도 루즈예요. 굉장히 루즈가 많아요. 다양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루즈가 많습니다. 무기 루즈는 진짜 풀 구성이어가지고 다 있어요. 이거 셀카봉까지. 아무튼 센스 있는 캐릭터이고 센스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모습을 보면은 보시다시피 절대 관절이 제약되는 부분이 없어요.
그냥 냅다 다 이제 관절 이제 그냥 움직일 수 있는 대로 움직이고, 살짝 아쉬운 게 이제 하체 쪽에 이제 벌려지는 구간이 살짝 좀 짧다는 거, 이 정도밖에 안 벌려진다는 게 아쉬운데, 솔직히 액션 피규어 많이 사용하는데 이 이상 이렇게 크게 벌릴 일은 없으니까 괜찮고요. 하체 또한 굉장히 관절 정도가 높습니다. 거의 있을 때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허리까지 있고, 특히나 목관절은 제약이 없으니 이런 식으로 하늘을 보는 듯한 모습도 보일 수 있네요. 그냥 뒷모습도 뭐 볼 것도 없고 그냥 다 그냥 흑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올 새까맣고, 얼굴 파츠는 기본이 있는데 기본 얼굴 파츠로 바꾸는 것보단 이런 사악한 얼굴로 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루즈들을 아까 낀 거 보면은 대충 어느 정도 예상이 되겠지만 이거는 거의 개그 캐릭터예요. 개그 캐릭터. 다른 피규어들이랑 같이 있을 때 그냥 이런 식으로 개그 캐릭터로 우리의 이제 도우미가 토우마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셀카를 찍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셀카 찍기, 아니면은 아까도 봤다시피 요런 이제 그 기절할 수 있는 이제 그 루즈로 이렇게 바깥 끼시면은 이렇게 연출을 가능하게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뒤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주 아주 웃긴 상황을 연출할 수 있는 되게 유용한 캐릭터예요. 아주 그냥 재밌죠? 이런 식으로 사진 이게 인스타에 올리면은 아주 그냥 인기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주 괜찮고, 아까도 봤다시피 노끈 같은 것도 이렇게 뒤로 이용해서 이렇게 묶어주면서 팔에다 연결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팔에다 연결하면은, 네, 뒤에 사각한 표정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되네요. 루즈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 다 활용하진 않지만 웬만해서 좀 활용을 하려고 하는데, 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상황마다 이제 캐릭터랑 이런 넣으면은 재밌어요. 상황마다 뭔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재밌고, 이렇게 잘 안 껴지냐? 부러질까봐, 이게 얇아서 부러질까봐 되게 무서워요. 루즈들이 많긴 한데 한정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이것도 손목 파츠가 딸려 나오네.
이런 식으로 파츠들을 바꾸면은 아주 손쉽게 바꿀 수 있어요. 손목 파츠들이 자꾸 딸려 나와가지고 자꾸 이제 지체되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이런 식으로 삽질을 하는 모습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삽질을 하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어요. 됐다, 지금 포징을 못 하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삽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묻는다거나 이렇게 표현을 가능할 것 같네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리뷰를 하기가 참 그런 게, 이게 무기를 끼거나 이제 이렇게 때리는 모습을 이제 연출을 해야 되니까 애매한 구석이 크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 모습까지도 이렇게 모습을 재현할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갖고 놀 수 있어요. 다양하게 갖고 놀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어떤 캐릭터들이랑 같이 놀면은 개그 요소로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돈 주고는 살 것 같진 않은데, 이런 루즈들을 좋아하시거나 뭔가 이제 개그 요소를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살짝 구매하셔도 후회하시진 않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 루즈들 같은 구성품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이런 캐릭터가 나올지도 몰랐는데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이게 후속작이에요. 이거 전에 또 다른 이제 코난이랑 같이 나온 이 범인 캐릭터가 있는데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 제품이 또 이렇게 리뉴얼 돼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참 인기는 참 애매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갖고 놀면 아주 재밌는 제품이고 피그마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